e학습터 학급 개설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듀넷 티클레에 선생님 아이디 비번으로 로그인을 하신 후에 검색창에서 e학습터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검색 결과 다음과 같은 창이 뜨면 e학습터 바로가기 하이퍼링크를 눌러줍니다. 어, e학습터 전남 e학습터 메인 화면에 나오면 학급 개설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학급명과 학급 소개를 다음과 같이 입력해 주시고 나머지 디폴트 값은 그대로 놔둡니다. 대상 학년은 오 학년으로 선택해 주시고 선생님의 해당 학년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디폴트 값은 그대로 놔두고 학급 개설 신청하게 됩니다. 확인, 확인하면 학급이 개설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전남 e학습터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화면 우측에 내가 학급 개설한 목록이 뜹니다. 들어옵니다. 들어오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강좌 관리가 있습니다. 강좌 관리는 개설한 학급에 실제 강좌를 등록하는 겁니다. 들어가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강좌 관리에 강좌 등록을 하겠습니다. 우리 반 같은 경우는 오 학년 수학을 강좌를 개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좌 설명도 비슷하게 하겠습니다. 등록, 확인. 그러면 오 학년 수학 강좌명이 이름이 개설이 됐고 거기에 따른 주제를 넣겠습니다. 주제 목차 관리에 들어가셔서 주제 추가하기, 주제 일괄 등록, 초등학교 오 학년 일 학기 수학. 그럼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반 같은 경우는 일 단원, 이 단원을 한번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좌 등록, 확인, 확인. 이렇게 하면 어, 우리 반 학급의 수학 과목에 대한 주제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전남 e학습터 아이콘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반 진도서, 우리 반 개설한 행복한 진도서 오 학년에 들어가시면 아래와 같이 오 학년 수학 학습 주제 열두 개가 들어왔습니다.